양무리교회 성도 여러분, 조은호 목사입니다. 무더운 여름이 본격적으로 시작되고 있습니다. 아, 저는 성경 읽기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고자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저희 교회에서 다음 주부터 성경 읽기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저희 양무리교회 전 교인 그리고 제가 맡고 있는 청년부가 함께 성경을 읽어가면서 성경을 공부하고 또 은혜를 어, 나누고자 성경 읽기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성경 읽기에 대해서 간략하게 안내를 하고자 합니다. 자, 먼저 성경 읽기의 대상은 저희 양무리교회 전 교인이 되겠고, 특별히 제가 맡고 있는 청년부들께서도 함께 동참해 주셔서 성경을 읽으면서 또 은혜를 누리고 또 성경에 대해서 배우고 공부하는 그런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고, 성경을 가까이 하고 성경을 묵상하는 것이 우리 삶의 습관처럼 익숙하게 자리 잡기 위해서 꾸준히 성경을 읽는 습관을 키울 수 있도록 이번에 성경 읽기 프로그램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성경 읽기 방법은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 일간 하루 성경 한 장씩 매일 읽, 읽은 다음에 질문이 있으면 질문하시고 해서 매일 한 장씩 꾸준하게 성경을 읽는 방법으로 진행하고자 합니다. 토요일과 주일은 진행하지 않고 그전 어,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범위가 주어진 범위를 혹시 읽지 못했거나 또 중간에 빠져서 어, 읽지 못했던 부분이 있으면 어, 몰아서 어, 읽는 그런 방법으로 보충해도 괜찮으니까 월요일부터 어, 금요일까지는 매일 한 장씩 성경을 읽으시고, 토요일과 주일은 어, 그동안 읽지 못했던 부분을 어, 읽으면서 동영상을 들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신 다음에 읽고 어, 주일날 교회에 오셔서 어, 교회 벽에 성경 읽기표를 붙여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 거기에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성경을 읽은 여부만 확인해서 동그라미 표시를 해주시면 어, 그 체크하도록 어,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한 장씩 읽으시고, 토요일 주일은 좀 미비했던 부분이 있으면 다시 읽고 다시 읽어봐도 괜찮고 읽지 못했던 부분이 있으면 읽는다든지 해서 주일날 나오셔서 성경 읽기표에 자신 이름 옆에 동그라미 표시를 해주시면 어, 저희들이 아, 교회에서 어, 읽은 여부를 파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 어떻게 신청하느냐 하면 칠월 이십구일 월요일부터, 다음 주 월요일부터 창세기 일 장부터 진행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어, 칠월 이십팔일 주일 교회에서 성경 읽기표, 제가 방금 말씀드린 성경 읽기표를 어, 붙여 놓을 테니까 거기에 자신의 이름을 어, 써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자신의 이름을 어, 기재함과 동시에 어, 성경 읽기 신청이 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면 매주 나오셔서 자신의 그 이름 뒤쪽에 그 기간별로 칸을 만들어 줄 테니까 거기에 어, 읽은 여부를 어, 매주 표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셔서 어, 칠월 이십구일부터 네, 창세기 일 장, 일 장, 일 장부터 어, 읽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물론 그 이후에도, 시작된 이후에도 어, 언제든지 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중간에 신청하셔도 괜찮으니까 언제든지 자신의 이름을 기재하시고 그 범위에 맞는, 그 기간에 맞는 그 부분에 어, 동그라미 표시를 하시면 언제든지 어, 신청이 가능하고 또 체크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 기간에 체크를 표시하는 것은 어, 어떤 점수를 주기 위함도 아니고 자신이 스스로 스스로 어, 성경을 읽어서 음, 평가해 가면서 자신을 조절해 갈 수 있도록 체크하고자 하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좀 늦게라도 어, 참, 참여하실 수가 있고, 창세기를 뭔, 창세기 처음부터 읽지 못했더라도 뭐 출애굽기부터 시작할 수도 있고 하니까 언제든지 어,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런 식으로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일, 성경 읽기를 어떻게 진행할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짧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매일 어, 제가 당일 읽을 내용을 설명한 어, 십오 분에서 이십 분짜리 동영상을 어, 제작해서 올리도록 할 예정입니다.
어, 그러면 그 동영상을 읽기 전에 매일, 어, 주어진 한 장을 읽기, 읽을 예정이기 때문에 매일 주어진 범위대로 성경을 동영상 읽기 전에 한두 번을 읽습니다. 네, 그렇게 한 다음에 제가 올린 동영상을 시청하시고 그 후에 다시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동영상 시청 전에 설명 없이 읽은 내용과 동영상을 시청한 다음에 그 성경 부분에 대해서 이해하시고 읽는 것은 차이가 있을 것입니다. 분명. 그렇지만 먼저 설명을 듣고 읽는 것보다는 설명을 듣지 않고 읽어보시고 의문점이 생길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질문이 생길 수도 있고 뭐 이해가 잘 될 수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을 수 있는데, 어, 그것이 당연한, 당연한 이유죠. 당연하죠. 그렇지만, 어, 동영상을 읽어보, 드-, 들어보시고 또 읽어보시면 그 의문을 가졌던 부분이 풀리면서 더 이해를 확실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동영상을, 어, 시청하지 않으시고 먼저 한번 읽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동영상 들으시기 전후에 한 번씩 읽어보시면 좋, 좋습니다. 그렇게, 어, 매일 조금씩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우리가 사용하는 성경이 개역 개정판 성경이 되겠습니다. 개역 개정판, 개역 개정판 성경을 위주로 해서, 어, 읽으시되, 어, 새번역이라고 하는 성경이 있습니다. 새번역. 새번역 성경을 사셔도 좋겠지만, 어, 그렇지 않으시, 않으셔도 새번역 성경을 인터넷으로 읽으실 수 있습니다. 네, 뒤에 새번역 성경 어떻게 읽으시는지 알려드릴 테니까, 아, 그렇게 참고해서 읽으시면 될 것 같고, 성경을 읽다가 잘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나 또는 의문이 생기는 부분이 있으면 저에게 카톡이나 문자 메시지 등으로 질문해 주시고, 또는 우리 노두경 목사님께, 어, 질문하셔도 좋으니까 전화 또는 모-, 노 목사님께, 어, 질문해 주시면, 어, 충분하게 이해되실 수 있도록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새번역 성경은, 어, 여기 나오는 홀리바이블 점 씨오케이알이라고 하는, 어, 곳에 접속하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새번역 성경이 보이는데 그것을 클릭하시면 성경 찾아갈 수 있으니까 그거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고, 혹시 이 사이트를 직접 치시기 어려우시면 핸드폰 등에서 어, 홀리넷이라고 검색하시면 어, 바로 사이트 이름이 나오기 때문에 그것을 클릭하셔서 예, 새번역 성경을 참고하셔서 읽으시면 될 듯 합니다. 자, 오늘 짧게 어, 앞으로 저희들이 하게 될 성경 읽기에 대해서 어, 잠시 안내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기대하기로는 많은 성도님들께서 성경을 꾸준하게 읽어가는 좋은 습관을 기르셔서 성경과 함께 살아가는 그런 은혜로운 삶을 사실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네, 감사합니다.